공포 실화 죽은 딸의 주문. 원글 출처는 본인이라고 하십니다. 동네 친구 덕환이네 집은 방앗간을 하고 있었습니다. 지금은 방앗간들이 거의 없어져서 잘 볼 수 없지만 1980년대에는 방앗간이 동네마다 몇 개씩 있었습니다. 그 시절 방앗간들은 새벽에 매우 일찍 문을 열었습니다. 주문을 받은 떡을 뽑기도 하고 동네 사람들이 고추나 참깨를 가져오면 그걸 기계에 넣고 고춧가루로 만들어주고 고소한 참기름, 들기름을 짜내주기도 했었죠. 이때 제 나이가 아마 국민학교 2학년에서 3학년 정도로 추정합니다. 덕환이는 어린 나이였지만 방앗간을 하시는 아버지 일을 잘 도와주는 착한 친구였습니다. 뭐 지금처럼 아이는 공부만 하고 그런 게 아니었고 저 이전까지만 해도 애들한테 집안일 시키고 했었죠. 드라마를 보면 그런 시대상이 좀 보이긴 했었죠. 물론 저때 애를 학교까지 안 보내고 집안일을 시키는 시대는 아니었습니다. 좋은 시대에 태어난 걸 감사하게 생각하죠. 이야기가 잠시 삼천포로 빠졌네요. 그럼 다시 썰을 풀어보겠습니다. 방앗간 일이란 게 정말 바쁠 때는 너무 바빠서 고사리 손이라도 빌려야 했었고 그때마다 덕환이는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그렇게 그날도 여느 날과 다름없이 새벽 4시쯤 방앗간 문을 열고 가래떡을 뽑고 있었는데 그때 하얀 옷을 입은 여자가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그 여자는 머리에 하얀 끈 같은 것으로 머리를 묶고 있었고 또 손수건 같은 걸로 얼굴의 대부분을 가리고 있었습니다. 덕환이네 아버지는 그 여자의 차림새나 행동 거지가 부자연스러웠지만 손님이니까 내색은 하지 않고 친근하게 물었습니다. 젊은 학생이 이 이른 새벽에 무슨 일이야? 떡 사려고 왔어? 이때 당시 어른들은 손님이 아이이거나 자신보다 어리면 반말을 했습니다. 시대상이니까 이해 바랍니다. 아무튼 덕환이 아버지가 그렇게 묻자 여자는 한참 고개를 숙이고 있다가 잠시 후 힘없는 말투로 대답을 했습니다.
시루떡 해주세요. 양은 몇 상자고요. 날짜는 땡땡일까지 해주세요. 그렇게 여자는 덕환이네 아버지에게 시루떡을 주문했습니다. 근데 이상한 것은 주문한 시루떡의 양이 많은 겁니다. 웬 젊은 아가씨가 이렇게 많은 떡을 주문하는 건지 궁금증을 참지 못한 덕환이 아버지가 곡식 자루를 방앗간에 내려놓으면서 물었습니다. 학생 같은데 시루떡은 왜 그렇게 많이 주문해? 잔치해? 그러자 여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아버지가 곧 돌아가시거든요. 뭐? 순간 벙찐 덕환이 아버지가 여자를 쳐다보자 여자는 말없이 고개만 살짝 숙여 보이고는 잘 부탁한다는 말과 함께 가게 밖으로 나갔습니다. 처음엔 장난인가 했지만 어린 학생의 얼굴이 사뭇 진지해 보였고 또 정확히 주소를 알려주었기에 장난이라는 생각은 안 들었답니다. 그리고 며칠 뒤 여자가 원하는 날짜에 맞춰서 그렇게 주문받은 시루떡을 만든 덕환이 아버지가 그 여자네 집으로 찾아갔습니다. 그런데 이상한 건 현관문을 열고 나온 아가씨가 자신은 떡을 주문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덕환이 아버지는 아가씨가 분명히 며칠 전 새벽에 와서 시루떡 주문했잖여. 우리 집에도 봤는데 무슨 말이여? 이렇게 말하자 그때 옆에 있던 덕환이가 까치발을 하면서 그 집안을 들여다보더랍니다. 그리고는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계속 어? 이상하다? 이랬다고 합니다. 그래서 덕환이 아버지가 너 왜 그러냐고 묻자 그때 덕환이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. 이 누나가 시킨 거 아니에요. 저기 저 누나가 시킨 거예요. 그렇게 덕환이가 손가락으로 가리킨 방향은 집안이었고 집안의 전축 위에 액자가 하나 있었습니다. 덕환이는 그 액자 속 사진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. 저 누나예요. 덕환이는 갑자기 말없이 신발을 벗고 집으로 성큼성큼 들어가서 그 액자 안의 사진을 똑바로 가리키며 밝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. 이 누나예요. 이 누나가 왔었어요. 봐요. 머리끈도 똑같잖아요.
그러자 집안에 있던 여자의 아버지가 그런 덕환이의 말에 갑자기 소파에 주저앉았고 여자는 성급히 덕환이의 팔을 비틀어 그 액자를 뺏었습니다. 얘가 못하는 소리가 없네? 너 확실히 이 누나 맞아? 너 거짓말하면 누나한테 진짜 혼난다. 확실해? 이 누나야? 대학생 정도의 여자가 그렇게 막 다그치자 덕환이는 눈물을 흘리며 억울하다는 듯 소리쳤습니다. 이 누나 맞아요. 이 누나가 왔었어요. 거짓말 아니에요. 엄마가 거짓말하는 어린이는 나쁜 어린이라고 했단 말이에요. 덕환이 아버지도 그 사진 속의 여자를 보며 이 아가씨가 맞는 것 같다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자 여자가 이번에는 덕환이 아버지를 째려보면서 앙칼지게 소리쳤습니다. 2년 전에 죽은 우리 언니예요. 죽은 사람이 어떻게 떡을 주문해요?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그리고 어린 게 반란까지 가지고 진짜. 아저씨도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. 애교육 똑바로 시키세요. 떡값 줄 테니까 당장 나가요. 그런데 말입니다. 그 두 사람이 그렇게 문전박대를 당하고 쫓겨나고 그 사건이 있고 난 후에 정확히 다음 날 시루떡을 주문한 집의 아저씨가 마치 잠이 들듯 돌아가셨다고 합니다. 그리고 동네에는 이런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. 그 집 죽은 큰딸이 지그 아버지 데리러 온 거래 라고 말입니다. 그날 정말 죽은 사람이 주문을 했던 걸까요? 이 이야기는 어릴 때 덕환이네 집에서 어른들이 하시는 이야기를 듣고 글로 재구성한 것입니다. 그날 그 여자는 정말 그 집 죽은 큰딸이었을까요? PS 추신. 제 글은 다 제 블로그에서 가져오고 원글 출처가 저입니다. 더울 때 여기서 재밌는 글 보면서 더위를 날리고 있네요. 항상 건강하세요, 여러분.